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페이지 25쪽에 보면 참다래 있습니다. 참다래. 참다래 수확량입니다. 수확량도 마찬가지로 얘도 참다래도 수확 개시 전 수확량 조사가 있고요. 또 수확이 시작되고 있는데, 수확을 시작했는데 그때 이 지금 저 자연재해 조세 화재가 발생해서 피해가 나면 또 조사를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수확조사. 그리고 이런 경우도 있어요. 이 얘네들은 이 참다래다 종합과수 같은 경우는 수확이 개시 전이다 그러면 이런 거죠. 이렇게 쭉 한번 보면 여기서부터 이제 계약 체결일 24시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착과수 조사를 했다고 해봐요. 만약에 사고가 여기가 이제 수확이 개시가 됐어요. 이제 수확이 시작이 돼서 여기까지 쭉 수확해 나갈 거라고요. 이렇게. 그럼 여기를 우리는 뭐라 하냐면 수확 개시 후라 하고요. 이쪽을 뭐라 하냐면 수확하기 전이니까 수확 개시 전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수확 개시 전이니까 이때는 뭐가 있어요? 뭐 냉해도 있을 수 있는 거고, 그죠? 대표적인 게 냉해라든가 동상해, 봄동상해, 봄동상해 있는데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재해들이 있을 수 있다는 얘기죠. 근데 얘네들은 착과수 조사를, 이가 만약 이 집이 냉해 피해를 입었다. 그러면은 피해 사실 확인 조사를 먼저 해요. 그리고 가서 뭘 조사하냐면 착과수 조사를 최초 품종 수확 지전에 가서 조사를 한단 말이에요. 일단은. 조사를 해서 이 착과수가 냉해 피해를 입었기 때문에 평착보다는 훨씬 적게, 평년 수확량보다 적게 달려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 수확이 줄어든 거 일단 보장해 주는 거예요. 그런 원리거든요, 얘가. 수확 개시 전. 그래서 얘네들은 수확 개시 전에도 만약에 사고가 발생하면, 감수가 발생하면 보장해드리고, 수확 개시 후에 만약에 이때쯤 돼서 태풍이 오고, 이때쯤 돼서 우박이 오고, 이때쯤 돼서 뭐 강풍이 오고, 뭐 이렇게 할 때마다 수확량 조사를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수확량 조사를 해서 이때 태풍으로 인해서 감수가 된 양을 산정하고, 우박으로 인해서 감수가 된 양을 산정하고, 그 다음에 강풍으로 된 것도 감수가 된 양을 산정합니다. 그런데 이때 수확이 시작됐으니까 태풍이 오고 우박이 오고 강풍이 오더라도 이때는 지금 계약자는 뭘 진행하고 있어요? 계속 수확을 하고 있겠죠. 수확은 진행되고 있겠죠. 그래서 발생되는 게 뭐가 있냐면 수확량이 발생되는 거죠. 수확량이. 그렇죠? 수확량은 우리가 확인할 수가 없어요. 계약자한테 물어본단 말이에요. 혹시 수확 지금 그동안에 얼마나 하셨어요? 라고 물어봐요. 근데 이 재밌는 것이 뭐냐면 수확을 한 품종을 몽땅 하는 경우도 있고, 이 태풍이 발생했는데 한 품종 중에서 일부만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따다가 뭐 집에 창고에 넣어놓고 그러진 않아요. 멈춰놨다가 뭐 일주일이고 10일이고 넣어놓고 하진 않습니다. 즉시 이게 판매를 하시거든요. 그래서 그때 이제 기수확량이 발생하기도 하더라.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근데 지금 오늘 이제 참다래라든가 나머지 품목들을 먼저 뭘 할 거냐면 수확 개시 전에 수확량 조사를 먼저 해볼 거거든요. 그러면 수확하기 전에 이런 때 피해를 입었으면 이때 수확량 조사를 한단 말이에요. 수확 개시 전에. 이때 수확할 때 참다래 같은 경우는 달려있는 과실도 내가 수확할 수 있는 거잖아요. 수확할 수 있는 거. 착과 수확량. 그 다음에 이 저 뭡니까 그 미보상 주스, 미보상 나무 있잖아요. 그거 미보상 주스도 보험회사 입장에서는 수확량으로 이제 산정을 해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밤 같은 경우 어제 공부하실 때는 지금 수확 개시 전에 수확량을 우리가 세 가지로 구분했죠. 착과 수확량, 달려있는 거 수확량. 그 다음에 밤이 떨어진다 했으니까 낙과 수확량. 그 다음에 미보상 주수는 계약자도 자기 수확량은 아니지만은 자기 책임으로 수확이 줄어들었으니까 그것도 보험회사 입장에서는 수확량으로 산출해본다. 그래서 미보상 주수 수확량인데 지금부터 나올 것은 참다래라든가 지금 밤 대추, 대추, 매실 뭐 이런 거, 오미자 이런 거 있죠. 요것들은 뭐다? 전부 다 착과 수확량하고 미보상 주수 수확량만 있어요. 그래서 낙과 수확량은 없다. 언제? 수확 개시 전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참다래 거 먼저 한번 해볼게요. 참다래는 교재 살짝 읽어보고 하겠습니다. 자, 25쪽 살짝 보시게 되면 수확 개시 전 수확량 조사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농지에 수확이 시작되기 전에 수확량 조사를 하는 것을 의미하는데 얘는 뭐냐면 수확하기 전에 그 다음 장 봐보세요. 수확하기 전에 피해 사실을 확인 조사를 했던 농지들이라고요. 보시게 되면 그래서 농지 및 작물 상태를 감안해서 이제 피해 보상하는 재해가 맞는지 확인하고요. 앞전에 그 전에 혹시 피해 사실 조사를 했는지 확인도 하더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보험사고가 있는 농지에만 수확량 조사를 합니다. 보험사고가 접수된 농지에 대해서만. 자, 그러면 제일 먼저 수확량 조사를 할 때 여기 참다래는 수확 개시 전이잖아요. 그래서 뭐만 조사냐면 착과로 인한 수확량, 그 다음에 미보상 나무수, 주스의 수확량, 이 두 가지만 조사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이 착과로 인한 수확량을 알려면 먼저 착과수가 얼마나 되는지는 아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거기 보시면 나번 봐보세요. 나번. 자, 품종별, 수령별, 실제 결과주수, 그 다음에 미보상 주수, 고사주수를 파악해서 여기는 그래서 기수확 주수가 없어요. 즉 수확 완료 주수가. 수확 개시 후가 돼야만이 이제 수확 완료 주수가 나오는 거니까. 그래서 이때는 뭐예요? 첫 번째가 나무 조사를 하더라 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나무 조사를 한 이유는 뭐예요? 착과수 조사를 하기 위해서 조사 대상 주수를 파악하기 위해 그런 겁니다. 나무 조사를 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참다래는 재식 간격도 조사합니다. 이게 이상하다는 거죠. 자, 이거 봐보실랍니까? 참다래는 이제 농지에 가면 참다래의 특성상 이게 이제 나무가 이렇게 쭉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쭉 이제 돼요. 이렇게 심어진다고요. 근데 이 참다래는 위에서 이렇게 쑥 내려다보면 얘가 나무잖아요. 얘가 나무면은 얘가 쭉 달아서 위에 보면 망을 쳐놔가지고 서로 가지가 이 기둥이 올라와서 가지가 이렇게 이제 번져요. 이렇게 이렇게 번진다고. 그러니까 그러면 얘는 가만히 있겠어요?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가지가 뻗어나가겠죠. 그러겠죠. 이렇게 뻗어나가겠죠. 이렇게 이렇게 다 뻗어나간다고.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오게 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 있는 참다래가 이 한 나무에 어떤 게 이 참다래 얘 나무의 과일인지를 몰라요. 모릅니다. 여러분 그 인터넷 그림 한번 찾아보시게 되면 천장에 보면 밑에서 다 이렇게 송이송이가 쫙 있잖아요. 근데 이게 가지가 하도 뻗으니까 네 것 내 것이 구분이 안 됩니다. 그래서 얘는 착과수 조사를 할 때는 뭐냐면 먼저 실제 결과 주수에서 이 주수를 표본주를 정해야 되기 때문에 실제에서 고사라든가 미보상을 빼가지고 뭘 찾냐면 조사 대상 주수를 찾아내죠. 그래서 조사 대상 수를 산정해가지고 여기서 과수원 전체에 뭘 찾냐면 표본주를 산정해요. 표본주. 그 다음에 뭡니까? 품종별로 수령별로 표본주를 비례 산정합니다. 요건 뭐 하도 많이 하셨으니까. 이렇게 해서 만약에 이 집이 표본주를 정했다. 표본주를 이제 정했는데 어떤 걸 정했냐면 이제 나는 이거 하겠다. 표본주가. 그 다음에 이거 하겠다. 뭐 이거 하겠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표본주가 정해졌어요. 근데 얘 나무에 가서 보통 다른 것은 표본주다 그러면 표본주에 착과된 나무 과일 수를 세면 끝나는 거잖아요. 근데 얘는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그래서 다 지금 가지가 이렇게 사방에 이렇게 뻗쳐 있거든요. 이렇게 안 보이게, 하늘이 잘 안 보이게 이렇게 뻗쳐 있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제일 먼저 조사하는 게 이 나무를 조사하고 나무와 나무 사이에 있는 재식 간격을 조사합니다. 이 한 주가 차지하고 있는 면적이 얼마나 되느냐. 면적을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일정 부분요. 하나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뭐 예를 들면 이 정도 몇 주인가요? 하나, 둘, 셋, 네 주 정도. 여기 거리를 측정해서 나누기 4 하면 평균 한 주당 간격 거리가 나와요. 이걸 뭐라고 하냐면 나무와 나무의 사이의 거리라고 해서 주간거리라고 합니다. 주간거리. 이렇게. 그 다음에 1열, 2열, 3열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랬으니까 여름을 쭉 이제 몇 개 열을 딱 조사를 해봅니다. 그래서 평균으로 나눠봤을 때 이때 여기를 뭐라 하냐면 열간거리라고 불러요. 그래서 주간거리와 열간거리를 곱하면 이 참다래 한 주가 차지하고 있는, 식재하고 있는 그 평면적이 나온다고요. 평면적이. 그래서 참다래는 단위 면적당 수확량을 찾아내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 표본주의 재식 면적을 곱해버리면은 하나당 차지하고 있는 면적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렇죠? 개수가 나올 수 있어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여기서부터 얘기했더니 평균 여기가 주간이 2m다더라. 열간이 4m다더라. 그러면 한 주가 차지하고 있는 이게 뭐예요? 재식 면적이에요. 한 주가 차지하고 있는 재식 면적은 얼마다? 2, 4, 8, 8m 제곱 정도가 된다더라. 뭐 이렇게 조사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제가 볼게요. 실제 결과주수가 뭐 300주, 고사주수가 10주, 미보상이 10주, 조사장수가 280주였다고 한다면 이 지금 조사장수는 뭐예요? 과일이 달려있는 거잖아요. 지금 죽어버린 거 빼고. 그러면 이 280주가 식재된 면적은 얼마나 될까요? 이렇게 조사했을 때. 어렵지 않죠? 얼마예요? 그렇죠. 곱하기 얼마? 8. 그렇잖아요. 8. 그러면 280주가 쭉 이 면적에서 차지하고 있는, 이 과수원에 차지하고 있는 과일이 열려있는 부분의 면적은 얼마다? 280 곱하기 8제곱미터라는 얘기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 있는 게 나오는 값이 이 값이라는 얘기예요. 그럼 여기 안에 달려있는 전체, 이 면적에 달려있는 것을 전체 개수를 알아야 되는데, 그렇게 알기 위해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표본 구간을 정해요. 표본 구간을 정해서 여기서 1제곱미터에 얼마나 달리고 있냐, 그것만 알면 되겠죠. 그러면은 갖다 곱해주면 되겠죠. 여기다가 이제 이 면적에다가 곱하기 뭐다고요? 전체 하면 단위 면적당 착과수 하게 되면 과수원 전체의 착과수를 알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조사하냐? 여기 보시면 봐볼게요. 자, 제식간격을 조사하고 그 다음에 라번 봐보세요. 라번은 뭐예요? 표본주를 선정한다 했잖아요. 표본주. 그리고 품종별로 수령별로 조사 대상수도 비례해서 산정. 똑같습니다. 여기서는. 그리고 산정된 표본주를 바탕으로 해서 표본주를 선정하고 그 표본주별로 해당 표본주의 구역의 면적을 또 조사해요. 이건 뭐 면적만 조사한다 그러는데 그런 거 아니에요. 자, 면적을 조사하는데 이때는 뭐냐? 착과된 거나 여기서 어떤 거만큼 조사하겠다. 그래서 면적만큼 조사하려고 그러거든요. 보면 어떻게 조사하냐면 윗변하고 아랫변, 그 다음에 높이를 조사합니다. 어떠냐? 자, 얘가 나 표본주를 정했어. 그러면 가셔서 이 보통 참다래는 실제로 조사할 때 어떻게 했냐면 이 줄띠 있죠. 여러분 노끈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 가지고 와요. 왜냐하면 하늘만 보고 이놈을 개수를 정확하게 재수하기 곤란하니까 밑에다가 묶어요. 이렇게 묶어. 그래서 나는 얘를 조사해야 되겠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한 변, 한 변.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한 변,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거 뭐예요? 여기하고 여기 간격이 좀 길이가 다르죠? 여기를 봤더니 3m가 나왔어. 여기는 한 1.5m가 나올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평면적으로 구하려니까. 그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이게 높이를 조사하는 거예요. 이렇게 윗변과 아랫변 그 간격을 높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얘를 높이를 얼마나 할 거야? 한 4m 이렇게 됐다고 했을 때. 그러면 이 면적 얼마 돼요? 이게 윗변, 아랫변 높이를 곱해버리게 되면 뭐가 되냐면 입체가 돼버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평면적으로 하기 위해서 어떤 식으로 하냐면 이 하나의 표본관의 면적, 구역을 조사하기, 이걸 구역이라고 그래요. 이 부분에 지금 이 부분에 달려있는, 여기 안에 달려있는 과실의 개수를 세려고 그러거든요. 그러면 이 면적이 얼마나 되느냐 이거죠. 사다리꼴이. 이때는 어떻게 조사하냐? 윗변 길이 플러스 아랫변입니다. 이거 인삼 여러분 공부하시잖아요. 이게 그런 식으로 순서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랫변 길이. 요거 두 개 더하고요. 곱하기 높이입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요걸 절반으로 나눠주면 이 면적이 나와요. 사다리꼴 면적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걸 여기다가 이제 노끈을 쓱 묶어요. 노끈을. 근데 보면 이게 하나의 면적이 8제곱미터가 안 되는 경우도 있고 넘은 경우도 있고 아주 작은 경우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게 재다 보니까, 이거 재다 보니까. 왜냐하면 간격들이 다 다르니까. 그러면 얘네들을 기둥을 서로 대놓고 묶어놓고 노끈을 묶어놓고 노끈을 타고 다니면서 그 아래 걸 전부 다 세워요. 그 착과수를. 그럼 이게 뭐예요? 여기 있는 거 착과수를 셌다 해요. 그러면 세서 보니까 200, 한 300개 정도 나왔다.
그러면 1제곱미터당 얼마나 나왔냐 뭐 이런 거잖아요. 그러면 이 개가 나왔단 말이에요. 개가. 그죠? 그러면 여기에 면적, 그러면 단위 면적당 착과수, 개수 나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죠? 맞나요? 그럼 여기다 단위 면적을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이제 여기가 뭐예요? 이 면적을 갖다 집어넣어주면 되겠네요. 그렇죠? 그러면 1제곱미터에 몇 개가 붙어 있다는 것을 금세 알 수 있겠죠. 그렇게 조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 출제자는 어차피 여러분에게 조건을 줍니다. 윗변, 아래편, 높이만 줘요. 윗변, 아래편, 높이만. 그러면 여러분들이 윗변하고 아랫변을 더해서 높이를 곱한 다음에 거기에 나누기 2 기억해 주셔야 되겠죠. 그러면 자, 이거 한번 봐보세요. 이거 그대로 조사됐다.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3 플러스 1.5 됐죠? 그 다음에 곱하기 4 나누기 2 하면 되겠네요. 그렇죠? 그럼 매달 나온 거 이제 목소리 좋으니까 매달 나온지 계산 한번 해주십시오. 자, 이런 식으로 조사가 되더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300 나누기. 그래서 4.5 곱하기 4 나누기 2 하게 되면 1제곱미터에 33.333개 정도 나오네요. 그죠? 그러면 얘가 지금 표본주가 다 이렇게 다 똑같다고 가정한다면 이 값밖에 안 나올 거 아니에요. 그죠? 다 똑같으니까. 그러면 얘가 만약에 다 이 표본주를 다 여기 하나, 여기 이제 해당되는 표본주 개수만큼 조사를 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얘 전체를 합치고 이 전체 면적을 같이 더해주면 평균 착과수가 나와요. 그래서 실제 이제 출제자들이 문제 낼 때는 귀찮으니까, 자, 얘 표본주 여기 착과수, 즉 이 착과수가 몇 개다, 뭐 800개다, 1500개다 이렇게 하고 표본주 넓이 얘 보고 넓이라고 그럽니다. 넓이 주면 그냥 그대로 나누시면 돼요. 근데 만약에 한 주당 표본주의 넓이가 이 모양이다. 그러면 여기다는 뭘 한다고요? 그때는 표본 주수를 해줘야 되겠죠. 그렇죠? 근데 이 표본 주수 말이 없이 그냥 표본주 넓이에 착과수 하면, 아, 얘는 이걸 이 총 얘네들 여기 거, 여기 거에 여기 거의 총 합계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되고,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 표본주를 주면 얘를 한 주당 넓이라고 얘기한다면, 근데 넓이는 모두 동일하다라는 조건을 줘야 되겠죠. 그러면 곱하기 표본주수 하시면 되겠죠. 이해되시죠? 또 최악의 경우에는 귀찮을 이제 이렇게도 줄 수 있겠죠. 자, 1번, 2번, 3번, 4번 표본주 번호 5번 이렇게 하고요. 여기다가는 이제 착과수 개수 착과수 개수 씁니다. 뭐 여기는 뭐 200개, 150개, 180개, 뭐 300개, 240개 이렇게 쓸 거 아니에요. 여기다는 표본주 넓이를 주겠죠. 자, 윗변 얼마, 아랫변 얼마, 높이 얼마, 윗변 얼마, 아랫변 얼마, 높이 얼마. 이런 식으로 쭉 주면 이거 다 합치셔야 돼. 계산해서 윗변 곱하기 아랫변 나누기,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로 이거 다 산출을 다시 하셔야 되겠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 하나 5점짜리는 줄 수는 있겠죠. 왜냐하면 이거 일일이 일일이 산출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단위 면적당 착과수는 몇 알이에요? 라고 물어보는 거잖아요. 이때는. 그럼 이거 이제 계산 천천히 하셔가지고 찾아내시면 되죠. 이게 쪽 문제로, 한 문제로 이렇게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사를 하더라라고 보시고요. 자, 볼게요. 계속 봅니다. 자, 그 다음에 농지별로 이제 이 착과가 된 과실수를 먼저 조사했으면, 그다음에 농지별로 농지에서 품종별로 착과가 평균적인 3주 이상의 표본주에서 크기가 평균적인 과실 품종별로 20개, 농지당 얘는 60개예요. 똑같죠? 예. 그래서 얘를 개수를 조사한 다음에 뭘 하냐면 과중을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여기가 4번하고 아번이 과중조사예요. 4번하고 아번이 과중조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과중조사도 마찬가지예요. 과중조사 하게 되면 제일 먼저 하는 게 농지별로, 농지의 품종별로 20개, 그 다음에 농지당 60개죠. 이렇게. 그래서 얘를 갖다가 개수하고 무게를 조사하는데 이때 이 무게는 어떻게 조사하냐면 두 가지로 구분하십니다. 밤 기억하시죠? 밤. 밤하고 이때 공부 살짝 밤하고 그 다음에 참다리하고 이렇게 얘만 지금 조금 두 개만 까다로워요. 얘네들이. 다른 것들은 그냥 무게 재면 끝나거든요. 근데 밤 기억하시나요? 밤은 과립 지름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지름이 30mm 초과. 그래. 이때는 얘네들은 그냥 그 무게에다가 플러스 30mm, 그렇죠. 이하 무게 이렇게 두 개로 뭉태기를 구분해요. 그러면 밤도 마찬가지로 밤 송이로 20개를 따가지고 그걸 까면 밤알이 나오는데 우리는 밤알이라고 부르는데 이제 여기 업방에서는 과립이라고 한다 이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그거를 과립을 까가지고 여러분 이제 줄자로 한번 재봅니다. 센치를 재봤더니 30mm 초과된 거 있고, 그러면 이쪽으로 30mm가 안 되는 거 있으면 너 이쪽으로 해서 각각 30mm 초과된 무게와 30mm가 안 되는 무게를 각각 구분해서 조사를 한다고요. 무게를. 그래서 이 무게에 30mm가 안 되는 무게는 이 전체 무게를 인정하지 말고 좀 깎아주세요. 좀 깎아줍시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80% 이렇게 인정을.
70은 여기 나올 거니까 좀만 참아주세요. 예, 70, 예, 그렇죠. 밤. 예. 그래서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참다래입니다. 이제 이거 밤 잊지 마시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참다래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표본 구역에서 조사를 했잖아요. 우리가 착과수를 조사를 했을 때 이제 얘를 갖다가 이제 몇 개가 나왔느냐, 몇 개가 나왔느냐라고 하는 게 무게 하나당, 아니, 하나당 무게가 얼마나 되느냐는 거죠. 그러면 이때는 표본주를 정하고 얘가 만약에 표본주였다. 얘가 표본주면 이 표본주에서 몇 개를 딴다고요? 자, 이 표본주를 몇 개를, 세 개를 선정을 하고, 세 개를 선정해서 그 표본주에서 과일을 품종별로 20개, 농지당 60개입니다. 만약에 이 집이 참다래가 한 품종이 있으면 그냥 표본주에서 합쳐갖고 60개 따시면 됩니다. 예. 그런 식으로 참다래를 따요. 따서 얘를 갖다가 개당, 참다래 개당 무게, 참다래 개당 무게가 50g을 이제 초과한 거 있고, 초과한 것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놈들은 별도로 무게를 재. 모아놔. 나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해서 묶어놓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초과 무게하고 그 다음에 거기다 또 뭘 하냐면 50g이 안 되는 것들. 딱 50g. 50g부터. 50g 이하 무게는 이쪽으로 또 모아놓는다는 얘기죠. 그래서 개당 무게가 50g 이하 무게. 그러면 이 무게도 너무 작으니까 조금 무게를 좀 줄여줍시다 라는 것을 몇 프로 줬냐면 70%로 줄여주자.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당 참다래의 무게를 알아내는 방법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볼까요? 자, 밤도 한번 복습해 보시고, 자, 이 집이 과립 지름이 30mm 초과가 된 무게가 예를 들어 800g이 나왔어요. 그 다음에 30mm가 안 되는 무게가 600g이 나왔답니다. 개당 과중은 얼마인가요? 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럼 5점짜리 이 두 개 딱 묶어주고. 이제 그럼 이 묶어줄 때는 다 문제는 이런 건 안 주겠죠. 이런 건 안 주겠죠. 예. 그리고 이 개수는, 자, 송이 수는, 밤 송이는 뭐 30개이다. 뭐 이렇게 줄 수 있겠죠. 그러면 나누면 송이로 나누시면 될 것 같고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도 지금 50개니까, 50g짜리니까 얘는 뭐 1000g이다. 그 다음에 요놈은 뭐 800g이다. 라고 했을 때 이 참다래의 평균 과중 하나당 개당 무게는 얼마나 될까요? 뭐 이런 거잖아요. 금세 할 수 있겠죠. 예. 개당, 그럼 얘도 개수가 30개이다 라고 조건을 줬다면, 그러면 자, 밤은 자, 일단 송이가 30송인데 무게가 얼마냐? 800g이래요. 800g. 됐으니까 그램으로 만약에 물어본다면 800g 그대로 인정. 그다음에 600g 곱하기 이것은 0.8 하게 되면 하나당 무게가 나오겠네요. 그렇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참다래도 마찬가지예요. 얘가 지금 30개를 조사했다는 거예요. 30개. 그래서 50g 초과된 것이 1000g이래요. 그 다음에 50g 이하 된 것이 800g이래요. 그러면 우리는 머릿속에 기억하는 게 뭐다? 50g 이하 된 것은 그 나온 산출된 무게보다 더 줄여주자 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0.7 이렇게 하면 개수, 무게가 하나당 무게가 나온다는 거예요. 됐죠? 자, 착과수 조사하셨고 과중조사 하셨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게 되면 착과 피해 조사 있습니다. 4번. 만약에 착과 피해를 유발하는 재해가 있었을 경우에는 아래와 같이 착과 피해 구성조사를 실시한다라고 했습니다. 만약에 참다래가 지금 이제 한참 수확하기 전에 뭐 우박 같은 거 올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랬을 때 어린 과실이 이제 처음 맞았을 때, 그때 이제 바로 수확 직전에 참다래를 조사한단 말이에요.